BTN 불교티비에서 방영 중인 이천육백 년 불교 대중강좌로 이해하는 길 이 차 강좌가 시작됩니다. 선종의 초조 보리달마부터 문화혁명의 역경을 이겨낸 조박초 전 중국불교협회장까지 총 십이 회에 걸쳐 진행됩니다. 자세한 내용 남동우 기자가 보도합니다.
재가자의 공부 열기를 확산하기 위해 강좌를 열고 있는 불교인재원이 다음 달 사일부터 이 차 중국 불교 강좌를 개설합니다.
공원행사 마가선을 걸어가는 저 공간에서 아난존자가 그런 쟁쟁한 분들 중에서 누구를 다 부처님을 대신한 자리에 그런 권위와 지위를 부여해 많은 분들이 소랑로에 젊은 아난존자가 이런 것에 대한 논란이 많았겠지요.
지난 구월부터 진행하고 있는 일 차 인도와 티베트 남방불교에 이어 두 번째 강좌입니다. 중국 불교와 선종의 법맥을 체계적으로 이해하기 위해 열리는 이번 강좌는 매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조계종 전법회관 선운당에서 열립니다.
그러나 아주 최고의 덕을 갖추면서 교단을 안정시키는 데 하나가 잘못됐는지 표현 하나
우리 불교 역사에 대해서는 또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역사와 또 그 큰 스님들의 그 말씀이나 어록이라든지 이런 걸 겸사겸사해서 우리가 이 기회에 한번 홍포하는 게 안 좋겠나 이런 뜻에서 이제 저희들이 기획한 그
바다 알게 된 아난존자가 결심해서 이후의 불교는 어떻게 전개되었을까?
선종의 초조 보리달마부터 간화선 창시자 대종고선사, 문화혁명의 역경을 이겨낸 조박초 전 중국불교 협회장까지 총 십이 회에 걸쳐 진행됩니다.
아난존자가 마가섭존자에게 선종을 합니다. 수많은 그 십칠 녹기의 그
불광연구원 서재영 책임연구원이 선종의 초조 보리달마와 그의 제자 혜가, 동국대 불교문화연구원 김호기 연구교수가 삼종의 스승 청원 행사에 대해 강의합니다. 동국대 외래교수 정훈 스님이 마조도일과 그 문화의 삼 대사, 동명대 박재현 교수가 임제종 양기파와 조주의 무자 수행을 주제로 설명합니다. 간화선의 창안자 대종고 강사로 한국문화연수원 박희승 교수가, 원나라의 문자를 개발한 파스파와 고승들 강사로 중앙승가대 김웅철 교수가 나섭니다.
현재도 일 차가 그래도 이 어려운 시기에 상당히 많은 그 호응을 받고 있고 또 삼 차로 또 이어져서 우리 그 우리 초심자도 좋고 또 오랜 불자들도 이 기회에 불교를 다시 새롭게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안 되겠나 하는 이런 측면이 있으니까.
그런 쟁쟁한 분들 중에서 누구를 다 계시냐 부처를 열반하지 하나가 잘못됐는지 표현 하나가 이후의 불교는 어떻게 전개되었을까?
불교인재원은 이차돈의 순교부터 한국의 주요 고승들의 가르침을 소개하는 삼 차 강좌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.